머리에다 그렇게 때릴 게 아니고요. 옆에다 이렇게 소리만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대놓고 소리만. 아파요?
어, 아픈데요?
이쪽 더 아픈데, 그럼 이쪽은? 때린 것처럼 아프죠? 이렇게 때리면 소리가 이게 완전히 틀려. 이해 가죠? 그렇게 때린 거 아니에요, 사장님. 이쪽도.
아, 이쪽이 더 아픈데?
전체적으로 다, 전체적으로. 먼 데서 오셨어요?
저희요?
김포.
김포요.
구례도
아유, 가까운 데서 오셨네. 대구에서도 치료받으러.
엄청 유명하더라고.
잠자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사장님, 이러면. 몸이.
네.
허리도 안 좋으시고요, 지금.
와. 어,
이 목 주위에 다 꽉 붙어있어요, 이런 데가. 입 벌리세요. 소리 내세요. 참지 말고. 소리 내세요.
어우, 되게 잘 찾는데.
아, 지금 이거 너무 안 좋으니까. 손등이 시원해서요. 예.
어,
이거 어떤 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일은 잘하신다 그러겠어요, 꼼꼼해서. 어때요? 다시 머리까지 왔는데. 자, 어때요? 응?
어, 괜찮아요, 지금.
소리가 아까랑 완전히 틀리죠? 경쾌해졌죠? 이쪽이 되게 아팠는데 이쪽 봅시다. 자, 어때요? 느껴져요? 아까보다 훨씬 낫죠?
네.
아까는 이렇게 때린 것처럼 되게 아프잖아요. 지금 목 주위에 고무줄을 칭칭칭칭 싸매는 걸 제가 잠깐 풀어놔서 그래요. 근데 지금 사장님 허리도 안 좋고.